2026학년도 2025죠. 수능 지구과학 1 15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과는 동태평양 적도 부근에서 관측한 평균 수온 편차를, 나는 AB종 한 시기에 관측한 태평양 적도 부근 해역의 표층에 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 편차를, A와 B는 각각 엘니뇨와 라니냐 시기 중 하나이고 편차는 관측값 빼기 평균값이다. 자, 플러스로 나오면 큰 거고요. 마이너스 나오면 작은 거죠. 됐죠? 이렇게 가시고, 그러면 평상시 한번 정리합시다. 평상시 한번 정리할게요. 여기는 0도입니다. 적도 부근. 아래에 바람 하나 센 거 불죠. 그죠? 이거 남동무역풍. 됐죠? 그래서 따뜻한 남쪽 대류가 왼쪽으로 갑니다. 즉 동에서 서로 가요. 이쪽이 당연히 수온이 높겠죠. 이쪽에 수온이 낮겠죠. 그죠? 되겠죠? 수온 이유는 찬해수가 용승하죠? 이렇게. 확인될까요? 기압이랑 한번 날씨랑 한번 체크해 볼게요. 우선 수온이 높으니까 상승기류, 낮으니까 하강기류. 상승기류면 저기압, 됐죠? 하강기류면 고기압. 거의 맑죠, 맑아. 여긴 비 오죠, 그죠? 확인될까요? 평상시. 바로 갑시다. 자, 지금 가가 뭐라 그러냐면 동태평양입니다. 동태평양. 그죠? 동태평양 이쪽 봅시다. 됐죠? B가 수온이 높고요. A가 수온이 낮네요. 그러면 요거 반대죠, 반대. 그죠? 반대죠? 평상시랑 반대가 누구? 엘니뇨. 됐죠? 여기 라니냐, 그러면. 확인됐고. 또 하나 더. 나는요, 태양복사 에너지입니다. 됐죠? 자, 지금 봤더니 마이너스네요. 오른쪽 동태평양이. 태양복사 잘 안 온다는 얘기죠. 못 온다는 얘기죠. 그럼 저기 구름이 두껍죠. 구름이 많다는 얘기는, 그죠? 비가 오겠죠. 비. 그죠? 비입니다. 그죠? 괜찮을까요? 지금 동태평양이 이거니까 맑은데 비가 오려면 반대네요. 반대. 역시 이거 엘니뇨. 반대 엘니뇨. 확인됐죠? 그럼 끝났죠? 답 체크. 답 체크합니다. 기억번에 나는 B. 나는 B. B. 나는 B. 맞죠? 그죠? 엘니뇨. 문제 없네요. 여기 나잖아요. 그죠? 고요. 니번에 수온약층 깊이. 자, 상상을 합시다. 평상시에 찬해수가 용승이에요. 됐죠? 라니냐는 평소 심해진 거니까 더 많이 용승하겠죠. 그러면 깊이 얕겠죠. 얕겠죠. 그죠? 엘니뇨는 훨씬 두껍겠죠. 그죠? 엘니뇨가 더 두꺼운 거예요. 그죠? B가 더 두껍습니다. A가 더 깊다 이렇게 틀린 거죠. 됐죠? B가 더 깊어요. 두껍다는 표현보다는 깊다는 표현 대적이 좋은 것 같고 문제 없죠. 자, 디귿번에 적도 부근 해역에서 동태평양 기압분의 서태평양 기압 A가라고 물어봤네요. A가 라니냐죠, 아니냐. 라니냐면요. 그죠? 평상시가 심해진 거죠. 그럼 동태평양 기압은 고기압인데 더 고기압, 더 고기압. 그죠? 더 고기압. 됐죠? 그러면 더 고기압.
서태평양은 비 오네요. 더 저기야. 더 저기야. 더 저기야. 들어가면 되죠. 분모가 커졌고요. 분자가 작아졌으니까 값은 결론은 작아지겠죠. A가 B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맞는 말이네요. 그죠? 정답은 기역 디귿. 확인되실까요? 됐죠? 2026학년도 2025입니다. 수능 지구과학원 15번 문제 풀이였고요. 정답은 기역.